어불성설. 환경에 따라, 상대에 따라, 기분에 따라 수시로 달라지는 나의 존재를 규정한다는 것은 어불성설(語不成說)이다. 수시로 달라지는 내가 수시로 변하는 너의 존재를 이해한다는 것은, 좋아한다는 것은, 용서한다는 것은 어불성설(語不成說)이다. 그런 나와 내가 예수님을 믿어보겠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것은, 예수님을 목숨 걸고 사랑하겠다는 것은 어불성설(語不成說)이다. 그런 나와 너를 예수님의 살과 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심판주 되신 주님의 십자가 안으로 끌고 가신다는 것은 어불성설 중 지존 어불성설(語不成說)이다.